지금 반도체 소부장 쪽이 좀 쉬어가면은 좀 숨고르기가 나오면은 이제 그 수급을 누가 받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어제 그 답을 좀 시장에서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약바이오 종목군들 다시 올라오는 모습들이 좀 보였는데 요거를 촉발시켜준 계기는 한미약품이었었죠. 일단은 지난주에 뭐 당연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 좀 반영이 되면서 지금 현재 페드워치상으로 봤을 때는 내년 1월까지, 내년 1월 FOMC까지 연속 금리 인하를 할 걸로 현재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4회 연속 금리 인하인데 예상보다 금리 인하를 더 이제 많이 자주 하게 연속적으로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반영을 하면서 이제 그 제약바이오주들 전반적으로 어제 좀 분위기가 좋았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본격적으로 흐름을 딱 만들어준 게 한미약품의 이 뉴스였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한미약품이 이제 GLP-1 신약, 비만 신약, 그러니까 한국형 비만 치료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그 이제 임상 3상의 topline 데이터가 발표가 됐죠. 근데 이 데이터가 괜찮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국산 비만 치료제 3상 결과가 상당히 괜찮게 나왔고요. 그래서 원래 9월 달에 아마 발표가 되지 않을까에 대한, 그러니까 9월 달에 일단 3상 종료가 됐고 9월 종료가 됐으니까 이제 곧 있으면 발표가 되지 않을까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게 어제 발표가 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Topline 데이터가 긍정적으로 좀 발표가 됐어요. 최대 30%까지 체중이 감소가 된 그런 데이터 나왔는데 일단은 뭐 환자 절반가량이 체중 10% 이상 감량을 했대요. 그래서 30% 감량한 환자도 있었고, 근데 지금 이번에 발표를 한 데이터가 40주차의 3상 중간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40주 치료 이후에 24주 정도 더 지켜보고 64주 데이터를 추가적으로 더 발표를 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연장 연구를 추가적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그 64주 추가 연구 진행을 하고 나서 그때 체중 감소 데이터도 공개를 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것도 좀 결과 데이터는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총 아마 68주라고 이제 봤던 것 같은데 68주 데이터를 이제 내년 상반기에 좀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데이터도 결과가 좋으면은 상당히 시장에서는 주목을 많이 받겠죠. 한국형 비만 치료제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성과는 한미약품에서 가장 먼저 좀 가져가게 되는, 보여주게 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한미약품 그동안에 좀 굉장히 많이 소외가 돼 있었고 많이, 많이 아쉬우셨을 분들도 좀 계셨을 것 같은데 그거에 따른 좀 보답을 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초입이지 않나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에 그 데이터 발표하고 중순에 시판 허가 획득하고 요런 그 단계들, 타임라인들 현재 있는 상황이고 내년 아마 하반기쯤에 출시가 될 거예요. 본격적으로 상업 출시나 이런 것들은. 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올해 4분기, 그러니까 하반기죠. 지금부터 조금 그 한미약품은 여러 이 일정들이, 타임라인들이 꽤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뭐 비만 치료제 지금 topline 데이터 발표된 것 말고도 그 2020년도에 머크에다가 메쉬 치료제 관련해서 그 기술 이전한 그런 파이프라인이 있거든요. 네, 근데 그 파이프라인도 지금 임상 2상 현재 진행 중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도 결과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12월 달에 이 임상 2상도 아마 종료가 될 거고요. 그래서 그거 종료가 되면은 데이터 발표가 되겠죠. 어떻게 종료가 됐는지. 그리고 12월 달에 이제 종료되고 데이터가 발표가 되면은 이제 그 데이터가 지금 비교군이 위고비란 말이에요. 그 머크 쪽으로 기술 이전한 그 파이프라인이. 그래서 위고비보다 비교를 했을 때 좀 데이터가 잘 나왔다 이러면은 또 시장에서는 오, 지금 사실 1등하고 있는 그런 비만 치료제가 위고비인데 위고비보다 잘 나왔다라고 하면 한미약품의 어떤 좀 가치 자체가, 평가하는 가치 자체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수 있겠죠. 어쨌든 그 경쟁 데이터, 경쟁 그 약품보다 얼만큼 이제 우위에 있는지 그게 좀 관건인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뭐 IND 승인이나 이런 이슈들도 좀 있기 때문에 한미약품은 어제 사실 좀 워낙에 이슈 나오고 나서 워낙 세게 올랐어요. 그래서 거의 상한가 가깝게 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종가는 26%로 좀 마감을 하긴 했거든요. 어제 하루로만 봤을 때는 굉장히 크게 많이 오르긴 했는데 앞서 말씀드린 이런 좀 일정이라던가 그리고 이제 한국형 비만 치료제, 메쉬 치료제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들 이런 것들 생각을 하면은 길게 봤을 때는 아직까지 상승의 어떤 초입이라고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한미약품은 지금 크게 봤을 때는 이전에 만들었던 요 굉장히 길었던 박스권 있잖아요. 요 박스권이 몇 년째죠? 5년, 거의 5년 동안 만들었던 박스권인데 요 박스권을 이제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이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난달이죠. 이거 월봉인데 지난달에 윗꼬리를 달고 여기서 돌파를 해주나 했는데 윗꼬리 달고 쭉 빠졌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이번에 아직까지 월봉 캔들이 완성이 된 건 아니에요. 한 오늘이 10월이니까 31일까지 있나요? 며칠 남은 거죠? 네, 31일까지 있네요. 네, 그래서 한 4거래일 정도가 지금 남아있는 상황인데 4거래일 동안 뭐 급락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여기서 돌파에 성공을 하고 이제 마감을 하게 되겠죠. 월봉 캔들이. 네, 그러면은 이제 기술적으로도 좀 의미 있는 변화들이 나왔다라고도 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한미약품은 계속 좀 조정 시에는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지 않나. 박스권의 아까 상단 라인쯤에서는 좀 충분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위치라고도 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제약바이오 전반적으로 어제 좀 많이 올랐는데 뭐 비만 치료제 관련된 종목군들도 괜찮았고요. 그리고 비만 치료제뿐만이 아니라 뭐 알테오젠이라던가 그리고 ABL바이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단기적인 하락 추세를 좀 돌려내는 그런 모습이 보여졌어요. 그래서 ABL바이오도 지금 21선 그리고 이제 61선 장기 그 중기 이평선들 다 이제 돌파를 하고 상단에 돌려놓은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요. 제일 센 거는 지금 보로노이기는 한데 보로노이가 거의 뭐 신고가로 주도를 하고 있기는 하죠. 근데 그 밑에 단에 있는 종목군들도 이제 플랫폼 기업들도 좀 따라가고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올릭스라던가 이런 비만 치료제와 메쉬 치료제 뭐 이런 기대감들이 좀 복합적으로 있는 종목들도 최근에 추세를 좀 돌려내는 그런 모습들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여전히 기대감은 유지가 되고 있구나라는 것들 뭐 차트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좀 확인이 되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최근에 좀 언급이 많이 나오고 있는 종목군들이 이제 프로티나나 뭐 이제 이런 종목들이 좀 일부 있는데 다만 이제 신규 상장 종목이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또 곧 있으면은 매물이 좀 나올 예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7월 달에 상장을 했으니까 네, 그래서 3개월 물량 좀 나올 시기가 좀 있어가지고 그거 물량 소화하는 거가 좀 중요하겠죠. 네, 그래서 그거 소화하는 거를 지켜보고 좀 보셔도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제약바이오 전반적으로 지금 이제 막 돌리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 돌림이 나오는 그런 구간에서는 매매 차원에서는 충분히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약바이오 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 뉴스인데 세 번째는 좀 원전, 전력 요 관련된 뉴스가 최근에 워낙 많이 나옵니다. 이게 미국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계속 좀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슈 시간에도 여러 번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 조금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첫 번째는 넥스트라에너지 관련된 내용인데 넥스트라에너지 미국의 전력회사죠. 네, 전력회사가 이번에 구글이랑 협력해서 아이오와에서 폐쇄됐던 원전을 재가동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좀 보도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 알파벳의 구글과 넥스트라 에너지가 아이오와주에 있는 듀안 아놀드 원자력 발전소를 재가동하는 데 도움이 될 전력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내용이 좀 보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넥스트라 에너지가 뭐 주가가 뭐 그렇게 크게 오르진 않았어요. 한 1% 정도 오르기는 했는데 어쨌든 그 원전에 대한 재가동 관련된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만큼 이제 빅테크 기업들은 전력이 많이 필요한 그런 상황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 전력을 조달하기 위해서 이전에도 이제 그 쓰리마일 섬이죠. 쓰리마일 섬에 있는 그 폐쇄된 원자력 발전소를 다시 재가동하는 그런 내용들도 있었고요. 그때는 메타였나요? 네, 그래서 빅테크 기업들이 그렇게 좀 선택하는 그런 경우들이 좀 많아지고 있고 이번에 구글도 원자력 발전소 재가동 관련된 내용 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뭐 미시간 쪽에 있는 그 이제 폐쇄돼 있는 원자력 발전소도 재가동 얘기들 좀 거론이 되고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재가동 추진 중이다라는 내용들 좀 나오고 있어서 일단은 그런 것들도 같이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뭐 수년간의 침체 이후에 원자력 산업이 르네상스를 맞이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 좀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아이오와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경우에는 600메가와트가 넘는 네, 그런 이제 그 어떤 에너지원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2020년에 폐쇄가 돼 있는 상황이래요. 근데 이거를 다시 5년 만에 재가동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재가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제 수리하고 재정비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다시 재가동을 하는데 시기는 2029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4년 뒤를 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뭐 3년, 3년, 4년 요 정도를 좀 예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재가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뭐 새로 짓는 것보다는 재가동이 더 빠르니까 이 재가동에 대한 선택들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3년 뒤 이렇게 좀 예상이 되는 걸로 봐서는 사실 지금의 어떤 뭐 전력에 대한 수요나 그 쇼티지 이런 것들을 빠르게 조달시키기에는 상당히 좀 시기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조달시킬 수 있을 만한 방법으로 계속 채택이 되고 있는 게 결국은 뭐 천연가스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그 안에서도 ESS 이런 것들이 계속 좀 당분간 몇 년간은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2026년은 20년 만에 찾아오는 유동성 대폭발해입니다. 돈이 몰리는 방향이 이미 나타나고 있고 이 자산 확장의 골든타임을 놓친다면 큰 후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를 제대로 준비하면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딱 8주입니다. 제 성격 아시죠? 절대 애매하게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내년 상반기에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돕는 프리미엄 클래스 대세상승 수익 실현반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보는 차트의 완벽한 이평선 세팅법부터 직접 만든 투자 루틴에 의거한 수익 실현 원칙과 구체적인 행동 지침, 2026년 주도주와 2030년 장기 전망이 담긴 실전 포트폴리오 전략, 총 8주 동안 투자를 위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직 저희 815 머니톡 가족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도 있으니 꼭 확인하셔서 혜택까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